여주 맛집 10 섬진강 추어탕. 추어탕 안에 다슬기와 우렁이가 들어있어서 인기가 많으며 주차장도 넓고 가게도 깨끗해서 좋아요. 9. 양평해장국 남여주점. 선지해장국은 천엽, 선지, 콩나물이 듬뿍 들어있으며 입맛에 맞게 고추기름과 후추를 넣으시면 됩니다. 8. 포트로리. 회전율이 좋아서 오리가 신선하고 선홍빛 색깔이며 스테이크 먹듯이 도톰하고 담백합니다. 7. 홀인원 쌈밥집. 여주쌀밥에 직접 담근 된장, 대패 삼겹살을 구워서 쌈밥으로 싸먹으며 반찬도 푸짐하게 나옵니다. 요그 천서리막국수. 국산 메밀가루를 직접 반죽하여 사리를 뽑고 비빔양념장에 한회양지 육수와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5. 교리여주쌀밥집. 나물 반찬 하나하나가 집밥 먹듯 너무 맛있고 반찬 가짓수도 많아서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 4. 유가장. 유명한 매운 짬뽕집에 혼나려고 가서 먹는 집이며 맵기 조절 선택하여 주문하면 되고 만두도 바싹해요. 3. 연해울. 여주시시 가는 길에 많이 먹으며 직접 농사진 식재료를 사용하고 마늘 수육이 인기 메뉴입니다. 2. 청기와 한정식. 가격대가 있어서 손님 모시고 가거나 특별한 날 먹기 좋은 장소이며 가게도 깔끔하고 맛있어요.
1. 수곡가든. 여주 최대 규모의 숯불구이 전문점이고 정원도 있고 가족 모임도 불편함이 없이 편하게 식사할 수 있어요. 여주 맛집 방문순위 TOP50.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